무령왕릉 팝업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령왕릉 팝업북에 여러가지 구조물들이 있는데요. 중에 종이에서 이 조각들을 모두 조심스럽게 떼어내 주시기 바랍니다. 떼어낸 조각들은 빠짐없이 모두 접는 선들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조각들이 있는 곳은 모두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접는 선을 접어서 모두 준비해 주세요. 커다란 조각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노란색 1번부터 같은 색깔과 만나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 노란색 1번과 1번이 만나게 붙여줍니다. 다음 주황색 2번과 2번이 만나게 붙여주시고요. 또 이쪽에 3번과 3번이 만날 수 있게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3번과 3번이 만나게 붙인 후 6, 7번은 이렇게. 다음 이쪽 반대쪽에 있는 연두색 4번과 4번이 만날 수 있게 붙여줍니다. 다음 5번 5번과 5번이 만나게 붙여준 후 6, 7번이 만날 수 있게 붙여줍니다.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한 번에 붙여 필름을 제거해서 7번과 7번이 만나게 붙여주신 후 6번과 6번이 만날 수 있게 붙여주면 이렇게 Y자 기둥이 완성이 됩니다. 자, 큰 기둥을 만들어 놓고요. 이쪽에 있는 작은 기둥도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과 1번을 붙인 후 2번을 붙이고 3번과 3번이 만날 수 있게 붙여준 후 이쪽 4번, 5번을 4번, 5번을 4번을 붙인 후 5번도 이렇게 Y자 기둥, 큰 기둥, 작은 기둥 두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제 1번부터 붙여보도록 할 텐데요. 1번은 이쪽 뒤쪽에 보면 1번이 있습니다. 자, 기둥 1번을 가져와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 1번과 1번이 만날 수 있게 붙여줍니다. 빨간색끼리 만날 수 있게 빨간색 번호와 빨간색 번호가 만날 수 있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1번 붙인 다음에 2번은 날개를 2번 옆에 보면 이렇게 접는 선들이 표시가 돼 있죠. 접는 날개를 접어 이 홈 안으로 끼워주세요. 한쪽은 이 홈 안으로, 또 한쪽도 이 홈 안으로 꼽아준 후 날개를 펴서 빠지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꼭 날개를 펴주셔야지 나중에 구조물이 이쁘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요. 2번 반대쪽 2번도 두 개를 이렇게 꼽아줍니다. 꼽아서 완성했습니다. 자, 2번까지 완성한 다음에 자, 이쪽에 있는 무령왕릉 큰 원 안쪽에 3번이 표시되어 있어요. 3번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 3번과 3번이 만날 수 있게 붙여줍니다. 이 3번은 빨간 선과 빨간 선, 그것도 맞아야겠죠. 빨간 선과 빨간 선이 만날 수 있게 3번을 붙여주시고요. 4번은 이걸 덮어서 붙이면 되는데 그 전에 이 뚫린 창 안에 필름, 사각 필름이 안에 들어있을 거예요. 사각 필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각 필름을 붙일 때는 이 창문 겉쪽으로 양면 테이프를 이 아래, 너무 바깥으로 붙이면 필름 바깥으로 양면 테이프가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창 바로 가까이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에 필름은 이 바깥선이 빠져나가지 않게, 접는 선에 겹쳐지지 않게 붙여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이 3번 붙이고 얘를 반 접어 4번은 자연스럽게 4번 자리에 올 수 있도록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자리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 반 접어 4번에 올 수 있게 이렇게 붙여줬고요. 우리 아까 만들어 놓은 큰 Y자 기둥에 보면은 5번이 있어요. 자, 5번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그리고 이 반대쪽 6번에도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반대쪽 이쪽 안에 있는 5번 자리에 한쪽 기둥을 붙이고 5번과 5번이 만날 수 있게 붙여준 후 반대쪽 6번은 아까 4번 붙이듯이 반 접어서 자연스럽게 붙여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 6번은 6번까지, 5번, 6번까지 붙인 후 7번은 이 옆에 이제 문을 닫아야겠죠. 열려있는 쪼물의 문을 안쪽에 보면은 7번 붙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얘도 자연스럽게 7번도 자연스럽게 붙여주고 8번도 마찬가지로 접는 선을 접어서 양면 테이프 붙여 자, 자연스럽게 덮여주면 이렇게 무령왕릉, 큰 무령왕릉 뒤쪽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 뚫려있는 부분은 안쪽으로 접힐 수 있게 붙여주세요. 이쪽은 이렇게 10번은 벌려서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쪽에 있는 부분, 이쪽에 있는 부분 모든 번호에 이제 양면 테이프를 미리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있는 번호들에 모두 양면 테이프를 붙일게요. 준비해 주세요.
자, 앞뒤 쪽 번호에 모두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 바닥 페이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바닥 페이지에 9번, 가운데 보면 9번, 10번이 있죠. 9번, 10번부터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필름을 띄워줘서 9번과 9번이 만날 수 있게 바닥 페이지 번호에 맞춰 붙여주세요. 붙여주신 후 10번도 10번 그림에 맞춰서 붙여주시고요. 10번 그림에 맞춰 붙여주시고 나면은 나머지 것들은 필름을 제거해서 페이지를 덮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바로 오게 잡아준 후 2번과 12번은 페이지를 덮어 붙여주시고요. 이쪽으로 넘어가서 나머지 11번, 2번, 반대쪽 2번은 또 마찬가지로 필름을 모두 제거한 후 페이지를 덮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펼치면 무령왕릉 뒤쪽 부분이 완성이 됐죠? 자, 이제 앞쪽에 있는 13번, 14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13, 14는 석수인데요. 13번, 14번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 필름을 떼어 붙여줍니다. 하지만 여기 13번에 보면 빨간 선이 표시가 잘못돼 있어서 번호에 맞춰서 그냥 번호에 맞춰서 세워주시면 되세요. 13번, 14번은 석수를 이렇게 앞에 세워주시고요. 15, 16은 이 작은 앞부분, 입구 부분에 15번 이 기둥, Y자 기둥, 작은 기둥 15번, 16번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 양면 테이프 필름을 떼어 15번에 붙이고 15번과 15번이 만나게 붙이고 16번 반 접어 붙여주세요. 다음 17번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페이지를 덮어 붙여주시고, 이제 바닥 기둥에 있는 이 번호들의 18번, 20번, 19번에 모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 이제 바닥 페이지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번까지 모두 붙인 후, 우리 아까 붙였던 거와 마찬가지로 필름을 모두 제거해 주세요. 제일 첫 번째가 기둥을 먼저 붙이는 거예요. 가운데에 오는 기둥 18번 자리에 맞춰서 붙여주신 후 19번, 20번은 자연스럽게 페이지를 덮어 붙여주시면 이렇게 무령왕릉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멋진 무령왕릉이 완성되었죠.